지난달 서울 지하철 오 호선 열차에 불을 질러 현장에서 체포된 육십 대 남성이 구속 상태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검찰은 테러에 준하는 살상 행위라며 승객 백육십 명에 대한 살인미수 혐의를 추가로 적용했습니다. 방화 당시 승객들의 필사적인 대피 장면이 담긴 열차 내 씨씨티비 영상도 공개했습니다. 이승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토요일 아침 마포역으로 향하던 서울 지하철 오 호선 열차 사 번 칸. 자리에 앉아 쉬거나 휴대폰을 보는 승객들로 평소와 다를 게 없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객실 가운데 서 있던 흰 모자를 쓴 남성이 가방에서 통 하나를 꺼내듭니다. 뚜껑을 열더니 바닥에 노란 액체를 힘껏 쏟아붓습니다. 혼비백산 대피하는 승객들. 임산부가 넘어지면서 신발도 벗겨집니다. 액체를 부은 남성이 곧이어 라이터를 꺼내 불을 붙이자 객차 안은 불길과 함께 검은 연기로 뒤덮입니다. 몸을 피한 승객들이 몰리면서 바로 옆 칸도 아수라장이 됩니다. 한 고령의 승객은 부축을 받아 짐가방을 끌고 자리를 피합니다. 시꺼먼 연기가 옆 칸까지 가득 채우는데 이십 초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열차 가장 끝에 위치한 객차 안. 더 이상 갈 데가 없어 승객들이 빼곡히 들어찼습니다. 연기가 이곳까지 번졌습니다. 승객들이 열차 문이 열리자 차례차례 밖으로 대피했고 곧이어 반대편 문도 열고 선로로 빠져나갑니다.
길도 잘 안 보이고 연기가 계속 나니까 빨리 뛰어가라고 밑에 철길 지하철 거기에서 뛰어갔어요.
방화범은 들것에 실려 현장에서 나가던 도중 그을음이 잔뜩 묻은 손을 본 경찰의 덜미를 붙잡혔습니다.
연예인상이 할 수 있고 잠시만요. 아니 난 당신 때문에 죽을 뻔했다고.
이 방화로 삼억 원이 넘는 재산 피해가 났고 연기를 마신 승객 스물세 명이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크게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이천삼 년 대구 지하철 화재 이후 지하철 내장재가 불에 잘 타지 않는 소재로 교체됐기 때문에 불길이 차체로 옮겨붙지 않았던 겁니다. 검찰은 열차를 비상정차시킨 뒤 문을 열어 유독가스를 배출하는 등 시민들이 침착하게 대응해 대형 참사로 이어지는 걸 막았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사건 발생 직후 기관사가 대피로 안내 등 노력을 다했지만 기관사 혼자 여러 통제를 한꺼번에 해야 하는 일 인 기관사의 한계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이승지입니다.